오늘도 뽑기 나왔습니다. 이거 2만 배터리, 이거 생긴 거는 딱 리맥스처럼 생겼는데요. 리맥스에서 이제 나온 테이프 모양처럼 생긴 이제 리맥스 제품 같은데요. 이거 꽤 쓸만합니다. 제가 폰 63%에서 충전했는데, 네, 그럭저럭 들어가네요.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자, 각도 잡아주시고,
어? 어? 10,000원짜리가? <laughs>
자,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대로 들고 있으면 돼. 이렇게 각도 잘 잡아잉. 가겠습니다. 좋은데요? 아, 올라타나요. 딱 좋았는데요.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. 자, 오, 들어갔는데요?
오, 오.
자, 한 번 더 밀어줘야죠. 야, 많이 뻑뻑한데요?
야, 이제 제대로 들어갔어.
자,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자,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 기계 딱 봐도 주작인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잠깐만,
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해봐야 되니까.
여기까지. 오.
와, 이게 내려가나요? 와, 이게 너무 심한데. 아니, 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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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지마. 야, 이래도 안 되면은 답이 없는데.
오.
야, 제대로 들어간대요.
오.
제발. 한 번 더.
와, 저 중간에 밀면 떨어지겠다.
야, 자, 마지막 박스샷 가겠습니다.
지리고요.
박스샷. 마지막 박스샷 가겠습니다. 박스샷 위에. 야, 이거 떨어지겠는데요?
지리고요. 갑시다. 오, 샷. <laughs>
네, 떨어졌네요. 이거 한 5,000원 들어갔네요. 나는 이거 뽑았습니다.
이야. 지리고요.
이거 집에 하나 더 있는데 출력은 괜찮네요. 생긴 거는 리맥스에서 나온 것처럼 생겨가지고 63% 배터리 충전했는데 출력도 괜찮은 것 같아요. 100% 들어갔는데 그게 많이 안 딸더라고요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